미까리.
아, 힘들어 죽겠다. 진짜.
나 미까리 엄마 받아.
미꾸라지 못 봐서 너무 슬펐어? 그러니까 거기를 조심해서 지나가지. 왜 거기에 발이 빠져, 바보야. 아? 그래서 거기 놔둬.
응. 동원이 사과주스 하나 먹어. 아, 목말라. 자, 울지 말고 여기 사과주스 하나 먹고 목마르니까.
나, 나, 미까리 안 받아라. 미까리.
아유. 쉬할 거야, 안 할 거야, 정현이?
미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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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까리.
아, 또 방구 꼈어. 아.
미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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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가, 나 미까리 안 받아라.
그거 쓰고 줘봐, 그거.
얘 어디, 어디가? 나, 나 미까리 안, 안 받잖아.
동원이 미꾸라지 보고 싶어?
줘, 그 물티슈 줘.
어.